저런 거 강도 같은 애들이 삥 뜯으려고 할 때 그때 도우미로 쓸까? 쓸만할 것 같은데. 저런 애들 한 두세 명 나오는 거 혼자 다 죽일 수 있으니까 가능할 것 같은데. 용병대장, 신비한상해 딱히 뭐 없고. 평양. 덴마크는 멸망했습니다. 포로중개업자, 호랑이 산구, 도서상인, 암살자. 암살자 또 있네? 일로와. 필요 없고 떠나. 경험치 900이나 주네? 평양. 알리바바님은 잘 계실런지 더 말해주게. 응? 하이님 왜 앉아요? 잔다며? 잠이 안 와? 자무카? 오, 아직도 못 찾았어. 자무카? 아, 싫어. 못생겼어. 무사시나 비올레타면 바로 살텐데. 애들 싸우네 또. 도와줄까? 37명 대 25명. 어디 보자. 누가 많지? 충선이가 많네. 기요마사가 적고. 네, 다시 왔어요. 돈은 지금 3만원 있고 무사시나 비올레타 있으면 바로 살라고. 누굴 도와주지? 만약에 제가 김충선의 편이 된다면 상대 그냥 썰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만약에 기토 기요마사의 편이 된다면 조선에 평공 기수가 한 명 있고, 기수가 말 타고 다니는 애잖아. 그거 말고 뭐 둘 다 잡밥인데? 아무나 도와주자. 김충선 부대 돌격. 진영을 갖춰라. 일단 우리 편은 후퇴. 상대 25명? 아, 일본 놈들 세게 생겼다. 딱 봐도. 와, 흩어지는 거 봐. 말 돌격하니까. 일단 총잡이 하나, 뒤통수 한 대, 나무 사이로 살살살살. 꼈어, 꼈어. 살려주세요. 도망가, 도망가. 돌리고 여기 있다. 총잡이 하나. 뒤통수. 경험치 480 주네? 이거 안돼, 안돼. 돌아, 돌아, 돌아. 얘네 다 총잡이야?
돌리고 돌리고. 우리 애들 잘한다. 싸워라. 내 용병들 아니지? 싸워도 죽든지 말든지. 또 있다. 총잡이. 머리통. 사무라이. 이거 딱 봐도 세 보이는데? 나이스. 우리 편 피해. 아, 아군 왜 한 명 죽었어? 누구 죽었어? 사냥꾼 죽었어? 아, 이런. 난 노예 최선호다. 김시민? 오, 내가 얘 구해줬어? 오, 호감도 15 올랐네? 가토 기요마사. 내가 줬어. 내가 졌어. 그만, 내가 졌어. 이 새끼 개쫄았네? 포로로 만들 수 있네? 포로 만들까? 포로를 만들까? 풀어줄까? 포로 만들어야지. 내 첫 포로는 너다. 뭐야? 가토 기요미사 관계가 떨어지고 외 세력과의 관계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4로 악화되었습니다? 아, 이거 잡으면 안 됐네. 사수랑 편전사수 얘네는 고용해도 될 것 같고, 평공 기수는 아, 이것도 비싸네. 그 다음에 그래 또 얻은 게 있으니까 조총이랑 이거 팔면 돼. 왜가 조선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나한테 불똥이 뛰진 않겠지. 내가 팔고 일본으로 넘어가서 볼게요. 애들 뭐 뭐 있나? 시장 2개 팔아주고 2,000원. 그 다음에 상품상인 팔고 조총도 팔고, 이 정도만. 그 다음에 주점 포로상인이 농민 떠난다. 일본으로 넘어갈게요. 일본 애들 다 죽이진 않겠지? 아직 그렇게 관계가 많이 나쁘진 않은데 만나면은 살려달라고 하면 아마 풀어줄 것 같기도 하고. 교토로 갑니다. 교토. 뭐야, 왜 도시를 포위한다가 있어? 아, 관계가 안 좋아서 그렇구나. 일본의 지도자가 누구지? 어딨지? 알림판에서 나와나? 노트? 세력. 왜? 도요토미 히데요시. 교토의 영주. 부산성에 있습니다. 가서 잘못했다 그러고 봐달라 해야겠다. 아, 포로 잡지 말걸. 아, 왜 잡았지? 손해인데. 혼다 다스케.
도요토미 히데요시지. 도요토미 히데요시 일로 오세요. 멈추세요. 자네 명성이 자네 생각보다 더 빨리 퍼진다네. 어쩌면 이번이 자네 용기에 부합한 군주를 찾는 그때인지도 모르겠군. 항복하던지 죽던지. 잠깐만. 아, 이거 선택지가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린 당신과 끝까지 싸울 것이오. 항복하면은 노예가 되는 거고. 다른 방법. 뭐야. 아, 방법이 없는데 이거? 도망을 일단 못 가요. 못 가고 싸우다가 튀어야 되는데? 가까운 부대. 적들이 200명. <coughs> 우리 애들 죽을 수도 있는데? 아, 머리 아프다. 일단 영주 나한테 돌리고. 검정색이라 보이지도 않아. 렉 걸리는 거 봐. 일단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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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뭐야. 말을 왜 못 뛰어? 퇴각해. <gasps> 저 한 30명 안 돼요. 29명? 당신 <laughs> 5명의 병사를 참전시킬 수 있습니다. 떠난다. 와, 미쳤네. 다 죽었네. 아니, 이거 먼저 말 걸어가지고 그거 있거든요? 돈 주고 뇌물 줘가지고 관계 악화 안 시키는 거 있는데. 아, 어떡하지? 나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하고, 강제 종료하더라도 저장하고 다시 한번 걸어보자. 아, 근데 내가 먼저 얘를 누르면은 말 거는 게 되는데? 됐다. 제가 먼저 말 걸면은 화평 맺을 수 있거든요? 평화? 일단 이거 누르고 화평. 하, 640원 이거 주고. 근데 제가 먼저 저를 눌러가지고 내가 먼저 물린 거야. 대장님, 저는 전투에서 도주 같은 일이 싫어요.
알았어, 조용히 해. 다시 키워야 돼. 아, 이렇게 털려버렸구나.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막 엄청난 손해를 본 건 아니야. 제가 노예로 잡혔으면은 그거는 진짜 미친 거거든요. 그건 어떻게 회복하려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아이템도 뺏긴단 말이에요. 이 정도면 양호해. 37명. 이거 들고 다니자. 그리고 사실상 병사 키운 게 애들 막 뭐지? 무시한다. 이거 버섯 먹으면 안 되니까 무시하고. 그 바이킹 이런 거? 센 애들 잡을 땐 도움이 되는데 사실상 그냥 저 혼자 못 싸우니까 데리고 다닌 거예요. 굳이 뭐 중요하진 않아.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고순 이거 뭐야? 남자 캐릭이네? 애꾸눈이네? 못생겼네? 필요 없어. 떠난다. 애도. 아까 그 많은 애들 다 어디 갔지? 영웅들이 다 돈이 있으니까 또 안 보여요. 신기한 게. 도플린 아직도 있고. 얘네한테 다 팔아야지. 포로 다 팔고, 시장, 방어구, 무기, 카타나, 카타나, 조총. 여기도 없네. 탈영병. 이거 잡아야겠다. 일로와. 화풀이 할 거야. 잠깐만. 34명. 외적. 일로와. 외적 일로와. 외적 일로와. 이번에는 근접 유닛으로 한번 키워볼까요? 활쟁이들 말고. 안 되는데. 그럼 내가 경험치를 잘 못 먹는데. 일단은 내가 커야 돼. 어우, 어우, 아파. 아야, 아야. 아, 일단은 궁수 키우고 나중에 하겠어. 일단 저 아직 성장해야 되거든요? 아직 레벨업이 부족해. 많이 커야 돼. 아직 못 찍은 스킬들이 많은데 벌써부터 경험치 뺏기면 안 되지. 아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죽었어. 죽어버렸다. 큰일 났다. 당신은 적군의 의식을 잃었습니다. 당신 없이 부하가 계속 전투를 벌이거나 태퀴를 눌러 퇴각하십시오. 자유시점. 싸워! 우린 이길 수 있어.
내가 많이 죽여놨잖아. 싸워. 나이스! 다 죽였어. 탭키. 이거 잡고 뺏어버리고. 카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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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슨 카타나 주네? 카타나 가지고 있을까요? 아닌가? 파는 게 낫나? 한성으로 가서 팔자. 어차피 뭐 포위당했네? 어차피 뭐 영웅들 고용하면 걔네 다 무기 가지고 있으니까 들고 있을 필요 없잖아. 이거 잘 보고 팔아야 돼. 이거 다 보물이니까 이거 나이프 팔고 위로 올리자. 이렇게 하자. 빵, 빵 이렇게 해놓고 구분선을 만들어주고 포로 중겹자. 다 팔아버리고. 현재 머니 36,000원 엄청 많이 있어요. 이거 올리고 사수 올리고 사수. 그 다음에 사수 이거 200원짜리는 안 올릴게요. 그냥 기본 사수로만 만들어 놓고 나중에 뭐 한 번에 올려야겠다. 사수 상급이 있긴 한데 비싸네. 이거 하나 죽으면 200원 날아가는 거잖아. 여태까지 올린 거 비용까지 합쳐 한 300원 손해인데. 그리고 로드바이스에 레벨업 했으니까 지능 찍어주고 훈련교관 좋았어. 사수 됐고. 그나저나 로드바이스 어디 갔지? 뭐 어디 순간이동했나? 미쳤나봐. 없어요, 로드바이스에. 계속 뺑글뺑글 돌면서 찾고 있는데. Up으로 가자. 뭐 없고. 아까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다시 건업. 일단 노가다네. 그쵸. 일단 영웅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영웅들이 안 죽고 계속 쓸 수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웅들을 괜찮은 애들 모아가지고 지금은 애들 한 37명 있잖아요. 다 빼버리고 정애들만 몇 명 남기고 영웅이랑 정애들만 섞어서 한 20명 정도 유지하면서 다 쓸고 다니면은 레벨업 금방 하거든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허생 뭐야? 넌 뭐냐? 못생겨가지고. 우리 다시 만났군요. 얘 뭐지? 사람을 때려잡아 갈취하고도 백전조차 없는 네 놈을 갱생시키기 위해 이 한 몸 바치련다? 뭐라고?
이상한 놈이야. 왜 자꾸 눈앞에 나를 갱생시키려고 자꾸 내 눈앞에 뛰는 건가? 필요 없어. 너 고용 안 할 거야. 누가 저런 애를 고용해. 장안으로 갑시다. 못생겨가지고 아이템도 무슨 막대기 하나 들고 무슨 백만전 내놓으라 그러지 않나. 게이? 그럴 수도 있겠다. 생긴 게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 게이같이 생겼더라. 느끼하게 아주. 또 함정이야? 아니지? 떠난다. 아, 로드바이스래. 그 뭐야. 비올레타 어디 갔어? 적군 14명, 탈영병, 경장기병 안돼. 바이킹 52명? 이거 잡아야 돼. 의병, 사수. 일로와. 너는 내가 꼭 잡는다. 돈이 굴러왔네. 돈이 굴러왔어요. <coughs> 나를 때려라. 근데 도끼가 살벌하게 던지네. 내가 여기서 쉽게 쓰러지면 안 되는데? 그냥 다 죽을 텐데 그럼? 레벨업 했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고. 아니야 아니야, 도망가. 야, 보병 돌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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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병도 돌격해. 몰라. 내가 최대한 잡아주긴 할 건데 이거 같이 싸워야 돼. 안 돼. 궁수가 많이 없어서 화력이 안 되네. 막 죽는 표시 엄청 뜨네. 어쩔 수 없어. 져서 노예 되는 거보다 이렇게 하는 11명 죽었네. 와우. 와우. 23명. 아, 9마리가 아깝다. 100원씩만 해도 1,000원, 1,000원 돈인데. 아까워, 아까워. 그렇지. 돈 벌었으면 됐어. 또 사면 되지.
아이템 좋구요. 그 다음에 도끼랑 도끼 넣고. 아, 아깝다. 이거 아깝네. 그래도 많이 번 것 같은데? 786의 경험치, 745의 실버를 얻었습니다. 성도에 빨리 가자. 시장 상품상에 다 팔아버려. 얼마나 줄까? 벌써 3,000원 돌파, 4,000원 돌파, 5,000원 넘어가겠는데? 5,200원. 나이스. 근데 얘 돈이 없어. 일단은 빵 2개 살까? 아니야. 얘봐요. 돈을 맞춰서 얘 거 돈 다 털어버리고 방어구 상인 하다가 다시 또 팔어. 나이스. 여성복. 축복받은 갑옷. 뭐 이렇게 되네요. 4만원 돌파. 주점 들어가고. 뭐야. 농부, 포로중개업자, 포로 다 팔어. 돈 얼마 있지? 43,000원. 완전 완전 부자 된다. 사수까지. 레벨업 했죠. 카리스마 하나 더 찍어주고, 훈련교관 찍어주고, 양손무기 찍어주고. 성도까지 왔는데 또 없어 애들이. 어떻게 된 거지? 이번에는 또 앙코르트 가볼게요. 또 없어 또. 유럽으로 가야 되나? 지금 여기 아시아권 계속 도는데 여기 없거든요? 유럽으로 순간이동했나 애들? 아, 그런 삘인데 느낌이 쎄한데. 이쪽 인도 통해서 사막 넘어서 유럽 갈게요. 느낌에 영웅들 전부 다 튀었어. 탈영부 12명, 낙타궁수? 잡기 힘들 것 같은데? 49명, 부정의 강도단. 이건 잡을 수 있지. 그 병대 사수. 근데 우리 수가 좀 딸리네? 패스할까? 쟤네 활쟁이들로 기억하는데? 우리가 활이 딸리니까 얘는 포기하자. 괜히 더 돌아다녀야 되는데 여기서 애들 죽어가서 애들 수 없으면은 힘드니까. 탈영병, 궁사. 궁사? 안돼. 궁병만 40명이면은 나도 함부로 못 다니는데? 화살 꼬챙이 돼버리는데? 주점 방문한다.
문바이. 문바이로 갑시다. 이거 돈 웬만큼 모았으니까 짜잘한 거 저런 거 안 잡을게요. 용병을 더 모집을 해서 하면 몰라도 잡지 말고. 왠지 위험해. 여기 맞네. 다 없네. 하나도 없어. 사마칸트 가도 없을 거고. 바로 페르세폴리스로 해서 유럽으로 갈게요. 바다 위에 뭐 있나? 없겠지? 아무것도 없네. 돈 엄청 있네. 와, 씨. 이거 얼마야? 200원 꼬른 것 같은데? 왜는 가토 기요마사를 판다면 당신에게 4,000 실버가량의 은을 준다고 합니다. 팝니다. 그렇지. 4,000원 꽁돈 벌었고. 아까 그 뭐야, 화해하자고 600원인가? 700원 바쳤는데 4,000원 벌었으니까 나름 괜찮아. 선방했어. 물론 수많은 용병들이 죽었지만 나쁘지 않아. 헝가리아 로마 평화조약 바그다드. 지금 있는 돈으로 빨리 영웅을 맞춰야 되는데 어디야? 이쪽에서 예루살렘. 지금 영웅이 얼마 없어요. 하나, 둘, 셋, 네 마리. 네 마리만 한 적어도 7, 8마리는 돼야 되는데 아직 반밖에 못 모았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밤새면서 하실 거? 왜요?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유튜브 올릴 건데 지금 3시간 53분째거든요? 4시에 끊을까? 한 7분 남은 건데? 끊긴 끊어야지. 내일도 하려면은. 밤새는 건 에바고. 내일 또 그 뭐야, 여름 스타듀밸리 여름차라서 그것도 진행해야 되잖아요. 4시간만 하죠. 그쵸? 지금 3시간 54분이고 동영상 한 개당 31분씩 끊기던데? 마을 좀만 더 돌고 그리고 끊어야겠다. 하나 또 어딨냐? 저기 있다. 오, 이동속도 빠르다. 그치만 내꺼. 저는 일찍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내일 봐요. 주점. 여행자 스파이 아니고 알렉산드리아. 가자, 가자, 가자. 없네. 진짜 없네.
이러면 안 되는데? 바로 유럽 쪽으로. 유럽 몇 군데만 들르고 이번 회차는 여기서 종료할게요. 영상 이제 4시간 정도 찍었으니까. 여기 없고 아테네 가자 가자. 헬레나, 투창병, 암살자? 또 너냐? 죽어 죽어. 떠나고 여기도 없네. 세게드, 로마, 아레티움까지 돌고 이번 회차 녹화 종료할게요. 가자. 세게드. 부정의 강도단 30명. 저런 거 잡을 시간은 없어. 빨리 돌아야 돼. 여기도 로빈후드. 아, 이런 애들 싫은데. 뽀대가 안 나잖아. 영웅인데. 좀 멋있어야지 애들이. 일반 유닛이랑 차이가 없어. 옷이라도 좀 특별한 걸 입든가. 로마로 가자. 핫산. 핫산? 노예 핫산? 얘도 별로. 그냥 일반 병사랑 차이가 없는데. 아레티움, 아르키메데스, 농부, 민병, 선술짐, 누더기에다가 이옷. 얘도 사이비야. 지금 여기까지 쭉 돌았고 뭐 없네요. 세게드랑 아레티움까지 왔는데 내일은 발렌시아, 세비야 뭐 폐지해서 여기 위에 쭉 다 돌아보고 그 다음에 카우나스 통해서 모스크바로 내려온 다음에 다시 또 아시아로 가볼게요. 없으면은 일단은 용병이래. 영웅 구할 때까지는 계속 뺑글뺑글 돌아야 돼요. 그러면서 싸울 수 있으면 싸울 수 있는 애들 잡아줘야 되고, 일단 여기서 밤이니까 새벽까지 만들고 오케이 떠난다 하고 저장 누르고 여기서 녹화 종료할게요.